반갑습니다. 네, 어, 네, 이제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어, 네, 요즘 날씨도 너무 좋고, 네, 참 좋은 연휴 보내시길 바라고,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푹 쉬시고, 네, 천박사 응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추석 연휴, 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 인사드리고 물러가면 아쉬우시겠죠? 네. 그래서 소소한 이벤트 준비해봤습니다. 아, 제가 먹지 못한 짜장면에 대한 그리움을 짜파게티로 한번 표현해봤고요. 그 다음에 인센스, 저도 방에 두고 있는데 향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키링, 저희들이 추첨을 해서 어, 호명되신 분 좌석번호 확인하세요. 내려오시면은 선물 받으시고 어, 강동원 배우랑 사진 찍으셨습니다. 네, 번호 확인하시고 당첨되시면 소리 빽 찍어주세요. 자, 감독님부터.
네, D열의 육 번.
D열 육 번.